제이에스엘 A그룹 예선전 제일 경기 정민준 선수와 박예진 선수의 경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강동현 목사이고요. 해설의 박용광 전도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반갑습니다. 네, 아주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첫 경기인 만큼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어, 네, 지금 말씀드린 순간 자동차들이 출발했습니다.
네,
우리 정민준 선수가 시작 부스터를 아주 정확하게 썼어요. 이 시작할 때는 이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놓으면은 치고 나갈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박예진 선수가 빨간 등껍질을 획득했는데 아끼고 있어요. 이 빨간 등껍질이 유도 성능이 있는 어, 무기인데 던지면 앞에 있는 선수를 맞추게 됩니다. 아, 지금 던졌죠? 좋습니다. 순식간에 삼 등으로 치고 가는데, 아, 아이템으로 응수합니다. 어, 정민준 선수.
어, 아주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아주 몸싸움이 <laughs> 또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바로 또 아이템을 응수하면서 다시 일 위와 일 위가 바뀝니다.
어, <laughs> 예, 아, 이 아이템에 따라서 아주 경기 흐름 양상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맞은 거는 번개라는 아이템인데요.
예,
이걸 맞게 되면 들고 있던 아이템을 다 잃게 되고, 보신 것처럼 자동차가 작아져서 속도가 나지 않게 되죠.
네,
아, 지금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바로 뒤쪽에서 쫓아가는 정민준 선수.
네. 어, 추격하나요?
지금 네, 추격하나요?
어, 야, 역전하셨습니다.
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아, 다시 재역전.
다시 재역전이. 어,
아, 일 등에게 이 빨간 등껍질은 별 소용이 없을 텐데요. 손에 들고 있네요.
어, 지금 일 등과 이 등을 서로 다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치열한 접전입니다.
네, 바로 뒤쪽에서 어, 몸으로 부딪히네요.
<laughs> 네, 몸싸움, 강력한 몸싸움을 계속 벌이고 있네요.
아, 박예진 선수 이쁜 외모와는 다르게 아주 과격하고 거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주 강력합니다.
플레이, 네, 몸싸움을 겁내질 않네요.
<laughs> 네,
아, 지금 손에 들고 있는 동전은 그냥 아이템을 사기 위한 거니까 별 의미 없습니다. 바로 써주는 게 좋을 텐데요.
네, 네, 아이템을 계속 제때제때 써주는 게 좋죠.
계속 들고 있네요. 아, 써줬어요. 그리고 빨간 등껍질 의미 없이 날아갑니다.
네. 어, 네, 이제 마지막 바퀴에 접어들었습니다.
아쉽네요.
네, <laughs> 이제 곧 승부가 이제 결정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아직 사 등과 이 등이라서. 그쵸. 지금 아이템 중요한데요. 정민준 선수. 아, 거의 다 와서 이대로 끝나나요? 아, 마지막 먹물로 응수해봤지만 이대로 끝이 납니다.
아, 이대로 끝났습니다. <laughs> 네, 박예진 선수의 승리로, 네, 끝났습니다.
아, 박예진 선수 이 라운드 진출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